네, 안녕하세요. 히트보이입니다. 오늘은 어, 좀 집에서 가까운 진위천으로 짬낚을 나왔는데요. 여기서 한번 짬낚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할 태클은 원태클이에요. 일단은 이 스피닝 L대에 요 이천 번 스피닝 릴 그리고 제블린 노싱커를 이용해서 배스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 여기 진위천이 바-, 보시다시피 수초도 많고 그래가지고 노싱커로 먼저 해, 먼저 해볼게요. 제가 노싱커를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일단 던져놓고 좀 기다립니다. 일단 던져놓고 좀 기다린 다음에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풀링을 시켜요. 그 다음에 이제 로드를 낮추고 살살 감아주는 겁니다. 물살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 뭐지, 뭔가 웜이 왜 이렇게 됐을까? 근데 제 목표는 오늘 뭐라도 한 마리 잡기입니다. 진짜 진위천에서 뭐라도 한 마리 잡고 싶네요. 최근에 비가 와, 와가지고 수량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액션도 좀 주고 라인이 쭉 흐르면 좋겠는데, 아, 아 날씨가 너무 덥네요 진짜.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정도인데 아, 아직까지 너무 덥습니다. 어, 어 뭐지? 턱 건드렸는데? 블루길인가? 나 진짜 배스 잡고 싶다. 예. 지금 제가 최근에 낚시를 못 다녀서 배스가 간절합니다 진짜.
배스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 진짜. 근데 하필 진위천에서 배스를 보기가 쉬운 게 아니죠, 사실. 물살이 너무 센데? 지금 물, 물살이 눈에 보여요. 이게 부유물들이 쫙 흘러가는 게 보여가지고 입질인지 라인이 흐르는 건지 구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덥석하고 물어주면 좋은데. 깎기 인치로 바꿔야 되나? 자전거 있으면 진짜 좋겠네요. 진위천에서 자전거 길 따라 자전거 타면서 이제 포인트 이동하고. 자전거를 탈 거리가 안 돼요, 사실. 오케이, 포인트 이동. 피칭으로 저기 한번 넣, 넣어봤습니다. 과연 입질이 있을지.
Shut up!
와, 방금 skipping이 됐어요. 봤나요? 의도하진 않은 건데 skipping이 됐습니다. 예술이었다, 방금 skipping. 스, skipping이죠, skipping. 오, 물었다. 오, 잡았, 잡았, 나 잡았습니다. 야, 여러분. 오, 갑자기 무네. 와, 갑자기 쫓아와서 탁 물어준 진위천 첫 번째 배스입니다. 물론 짜치지만 갑자기 물어줘서 손맛이 좀 있네요. 아, 대박이다. 갑자기 튀어나와서 뭐냐, 얘는. 완전 짜치, 일자 배스.
와, 진짜 완전 자취예요. 완전 자취. 귀엽다. 제가 올해 배스를 총 구십육 마리 잡았었는데 이제 구십칠 마리가 됐습니다. 진짜 올해 백 마리는 딱 채워, 채워야 될 텐데 말이죠. 아마 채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오늘은 어, 일단 한 마리밖에 못 잡았네요. 이쯤에서 낚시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쉽게도 진위천 짬나고 와서 별로 못 잡았지만 그래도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